원을 그린다. 입술순. 자, 모음이 원을, 입술은 원을 그리는 모음화가 되면은 원순 모음화 된 거고, 그게 아니면 안 된 거야. 자, 우선 입술 소리가 뭐야? 무, 부, 프. 입술 무, 무, 프 해서 입술 부, 부, 프 이렇게 하는 거. 무, 부, 프 밑에가 water, more, 불, 풀 이렇게 물, 불, 풀 할 때 여기 우 있잖아. 키위점의 금붕어점 할 때 너희 봐보라고요. 1학기 문법 평순, 원순, 평순, 원순 해서 원순 모음이 지금 보면 우잖아. 그러니까 원순 모음으로 사용했으면 된 거고 사용 안 했으면 안 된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오늘날 당연하게 물, 불, 풀 쓰는 거는 원을 그리는 우화가 원순 모음화가 된 거라고요. 그런데 지금 새로 28자를 할 때 스물은 원순 모음화가 안 됐잖아. 물이 아니라 물이라고 하고 있잖아. 구분되시죠? 요것도 지금 하나 생각 안 나시면 수행평가할 때 이제 사용해서 쓰시면 되는 거죠.